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천향입니다.
네, 이번 시간 주제는요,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설날 특집 준비를 했고요.
네. 음. 네.
말띠, 개띠, 돼지띠 분들, 일월생, 삼월생, 오월생 분들이 상반기에 좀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.
음. 네네.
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네. 자, 아무래도 설날 특집이고 이제 아무래도 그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이제 정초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되게 궁금해 하실 거예요. 그리고 어, 여기서 참고로 제가 지금 몇 월생, 몇 월생, 몇 월생을 얘기를 할 때는 자, 양력입니다, 음력입니다를 얘기를 하는데 아무 말이 없으면 지금 음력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은 음력 생일들이에요. 자, 말띠 일월생, 개띠 삼월생, 돼지 오월생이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 아무래도 자, 이 분들에게 해당이 되어 있는 스토리 자체가 뭔가를 어떤 그 고지식한 틀, 바뀌지 않는 그 어떠한 관념, 사상 이런 것들이 좀 변화를 줘야지만 지금의 운에서 어떠한 탈피가 되며 어떠한 탈바꿈을 할 것이다 라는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말띠 일월생 분들인데, 자, 말띠 일월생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 어떠한 지금의 어떠한 모든 것들을 내가 어떤 정체 구간이 있었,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정체 구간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분명히 이루어져 왔던 것이 아닐까 합니다. 동서남북에 내가 갈 곳이 마땅치 않다라고 하는데, 자, 이 말띠 일월생 분들이 굉장히 자기 주관이 확고하고 주장도 강하며 그리고 내가 알기는 알아도 그거를 시도하려고 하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자존감도 너무 높고 자존심도 세다 보니까 내가 내 자신을 너무 잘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시도를 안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이게 변화가 되지는 않고 항상 그 우물안 개구리에서 그 정체된 그 구간을 통과하지 못한다는 건데, 자, 해보지 않은 일을 시도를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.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있는 것들이 중에 결국은 결국은 내가 계속 나아지겠지. 계속 이제 조금씩 조금씩 기다려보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안에 내가 해보지 않은 것들을 시도하게 된다. 시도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말띠 일월생 분들이 이런 것들을 시도해야지만 내가 해보지 않았어도 내가 어떠한 자신감이나 그런 것들이 벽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본인들이 허물어야 허물어야 이런 것들이 내가 좀 기사회생으로 바뀌어서 어떤 귀인이든 어떠한 횡재든 어떤 뭐든 그런 기회가 열리는 구간이 생긴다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을 좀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띠 삼월생 분들인데요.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이 지금 자꾸 틀어진다고 합니다. 자, 이것도 물론 지금 정월 일월생이기 때문에 작년 이천이십삼 년부터 뭔가가 계속 쭉 이어져 왔었던 어떤 정체 구간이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아, 여기에 이제 플러스가 더해지는 건 사람까지 속을 썩였던 거죠. 이 대인관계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도 굉장히 지금 많다라고 나옵니다. 자, 여기서의 팁은 자, 주도권을 잡아라라는 거고, 그리고 이인자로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건 내가 결국은 지시를 하고 지휘를 했었어야만 했는데 내가 이것을 뒤에서 넋놓고 바라보고 있다가 결국 화살은 자기가 맞게 되는 그런 양상을 보여요. 그래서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는 그런 부분을 좀 변화를 시켜서 결국은 내가 주도권을 다시 잡고 내가 이인자를 하는 것보다는 결국은 머리 아프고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라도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안에 내가 내 스스로 자업자득이지만 결국은 기사회생을 하여서 결국은 큰 결실을 맺는 것도 스타트를 어떻게 끊느냐에 있어서 그것들을 잘 컨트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돼지띠 오월생 분들인데요. 자, 오월생 분들의 이 마인드가 굉장히 일타를 추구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고지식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약간 외골수적인 성향과 보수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거죠. 자, 그런데 자, 이분들한테 지금 나와 있는 공수는 좀 시대를 보고 그 시대에 맞게끔 본인 스스로도 거기에 걸맞게 움직여라. 그래야지만 이 시대를 뛰어넘는 그, 부, 그 분야에서, 여기에서의 나오는 단어가 분야라고 하는 건데 이 분야에 있어서의 직업을 가진 분, 이 분야를 가지고 무언가를 하는 그런 분들일 텐데 여기에 있어서는 내 시대를 보고 현실을 파악하고 직시하면서 움직임을 줘라. 그래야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 발휘와 그리고 그 능력을 알 수 있는, 알 수 있는 사람이 생겨난다라고 합니다. 자, 어쨌든 지위가 굉장히 높은 오월생 분들이라면 이 지위가 계속 한 공간에 머물러 있다 보니 이게 굉장히 답답함을 느꼈을 테고 그 답답함이 무료가 돼서 결국은 금전적 그리고 뭐 어떠한 여러 가지 어떤 내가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는 못하고 항상 그 자리에서 있었다라고 나와요. 그러니 이제는 올라가야 되는 거죠. 올라가야 되는데 이 올라가는 것 또한 내가 마인드가 좀 바뀌어야 되고 내 관념에 좀 믹싱을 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현저히 내 성격상 그게 안 됐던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는 결국은 운이 나를 위해 돕는다라고 하니까 그 도우려면, 운이 나를 도우려면 내가 움직여야 돼요. 내가 어떠한 변화를 줘야 되고 내가 시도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렇다라고 해서 나한테는 결코 마이너스 되는 일이 없고 실보다는 득이 따른다고 하니까 이 부분을 좀 잘 참고하셔서 어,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그런 운을 한번 믿어보시고, 그리고 말띠, 개띠, 돼지 일삼 음력생 분들은 아무래도 이 부분만 시도를 하신다면 아무튼 좋은 성과를 가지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그리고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아무튼 본인 스스로 좀 그래도 노력이라는 거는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팁이니까 아무튼 꼭 행운을 빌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건강으로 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